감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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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감을 때는요, 줄이 일직선으로 간 상태에서 한 바퀴를 돌려줘요. 한 바퀴를 돌리는데 두 바퀴째가 위로 가는 게 아니고 아래로 가야 돼요. 아래로. 아래로 가고 그 다음부터가 다시 위로, 위로, 위로 간 상태에서 검지로 지탱을 하고 엄지로 잡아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던지면 돼요.
이날만을 기다렸다.
내가 너를 죽이려고 그냥 아주.
Three, two, one, go! 예!
내가 이날만을 기다렸다. 쓰리, 원,
Two, go! 나도 살아있어.
여기 안 돌아.
Three, one, go!
Two, Go!
내 거야, 이거. 이거 내 거야.
내 거, 아니 내 거야, 내 거, 내 거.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야, 아직 살아, 살아, 살아 있어, 내 거.
이거 내 거라고. 이거 내 거라고.
내 거야 이게.
내 거야, 내 거야.
사 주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원, Go!
Two, go!
야, 나 아직 살아 있어, 살아 있어. 너 죽었어.
아, 나 빨리 내 거야.
아, 야, 내 거, 내 거야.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내가 지면은 하루 동안 네 노예로 산다.
내가 지면은 하루 동안 일 도와준다.
어.
일하게 되는 거.
아, 그래? 콜?
콜.
콜?
자, Two, go!
쓰리, 원, 오! 어, 너 죽였어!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너 죽였어, 얘.
나 이게 그러고 있어, 이게 그러고 있어, 이게 그러고 있어.
개소리 하지 마.
오래 도나. 한 번도 치지 않고.
오케이. 자, two, Go!
Three, one.
자, 이게 내 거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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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내 거야, 이게 내 거.
이게 내 거야, 이게. 이게 내 거야, 이게.
아, 내가, 내가 더 오래 들었어.
아니 아니 아니, 나 들고 있어, 나 들고 있어.
죽었어!
움직여, 움직이고 있어, 움직이고 있어.
인정해!
오래 들면은 이건 팽이 문제가 있는데.
네가 만들었잖아.
Three, two, one, go! 이게 내 거야, 이게, 이게 내 거야, 이게 내 거야, 이게 내 거야, 이게 내 거야, 이게 이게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이게 내 거야, 이게 이게 내 거야, 이게 내 거.
나 아무 더 나왔어요. 아니 아니 아니, 못 봤어.
야, 여기, 야, 여기 증거 영상 다 있어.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걸 사기친다고?
아이, 다 편집 힘으로 살릴 수 있어. 그 손은 내 손이 아니야.
자, 쓰리, 원.
Two, go!
그게 내 거야. 그게 내 거야. 그게 내 거야.
이게 내 거야 이게.
나 아직 돌고 있어. 아직 돌고 있어. 돌고 있어. 돌고 있어. 돌고 있어. 돌고 있어.
내가 이게
내가 졌네.
약속대로.
이 동네에 팽신이 맞구만. 팽신이 맞구만.
어, 병신이야. <laughs> 약속대로 니 차 내가 하루 동안 쓴다. 알았지?
어, 그래. 자, 우선 놔주고.